Let's go to an art museum. I'll explain it at the coffee shop. I know you don't get it, but there's no need to fret it. It's like a gift, it's about the thought. Monet might be too much and Van Gogh might take a while. But thank you for coming and thank you for trying to do anything to make me smile.
저는 봉골레랑 아메리카노 시켰습니다. 빵도 되게 맛있어 보이는 게 많아요.
이거 매일 한 잔만 할게요.
네네네. 아, 다 맛있겠다.
Everything got me feeling like I'm waiting on three. Yeah, you and me, we got the heat. So bump all the anxiety. But you hit to the side of me, I feel like I'm gliding. And honestly, look, I don't want you saying that you had a better chance without me. That you wish you had made plans without me. Look, I hate to make this song about me, but I really wanna tell you that.
나 완전 뻘쭘해. 어떡해. 기본 자켓 그리고 레오파드 스커트랑 운동화 신었습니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피자야.
맛있겠다.
이게 또 페스츄리라고.
응, 시원해. 맛있어. 맛있어? 응. 아니, 커피 안 먹는데 헤이즈가 나, 뭐 말이야.
디카페인 먹, 디카페인. 디카페인 모르나?
아, 시끄러 시끄러.
야, 뭐가 없노? 야, 짠 해야지.
이거 캔들이랑 그 화장품이야.
향만 맡아봐.
어디 것만 다 먹어.
야, 너 거 사왔잖아 지금. 너 거 포장해서 사왔어.
야, 근데 포장한 사람은 처음이다.
야, 포장 누가 해주냐? 우리나 해주지.
아, 맞아. 야, 포장 알지? 우리.
야, 건강해 일단 해봐.
짠.
이런 인스타 친구들 피곤하다. 아, 그럼.
먹으면 되지.
아니야.
그래?
잘라서 뭐 어떻게 잘라줄까?
엄마 그냥 잘라.
손 깨끗하디.
응. 이거는 비누야?
이건 비누, 이것도 비누야. 보이지, 발리?
우와. 오, 발리.
이거. 미니 드림캐쳐.
이야. 이뻐.
어때? 이거 가져갈래?
그래? 나 이거 할래. 고마워.
이거도 가져가, 비누. 이거 무슨 색 가져가?
그게 많이 가져와야 돼?
두 개 가져가.
아싸.
야, 간다.
알겠어.
잘 가.
조만간 또 봐.
1층이야.
야, 잘 가보지. 아, 잘했어.
이게 생연어? 이게 생연어? 머시기 연어? 머시기 연어.
역시 연어야.
그 정도.
드디어 우리가 행복한 연어의 맛을 알았다.
너 되게 이쁘게 해서 먹는다.
근데 진짜 그래?
응. 동글동글해.
원래 예쁘게 해서 먹어야 더 맛있는 거야.
<laughs> 그라데이션이야.
그치?
뭔가 엄청 탱글탱글해. 연어로 끝을 보겠다는 아주.
야, 너가 연어 입문해서 너무 좋아. 올라가는 거 같겠지?
어. 야, 여기 좋다. 바로 저렇게 보이네.
야, 방금 이거 어두우니까 봐봐.
응.
응. 와우.
남자랑 와야지.
너 자꾸 그만.
오.
야, 그분이 다른 데보다 아이스크림 조금 더 많이 넣어드렸다고 이랬어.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진짜 아이스크림 많이 나와. 이게 그 커피보다 아이스크림 더 많은 것 같아.
이건 뭐지? 라떼인가?
<laughs> 라떼.
할로윈 파티 컨셉이라 그래가지고 코스튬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코스튬을 하고 오기가 좀 창피하니까 회사 가서 미리 메이크업을 하려고 합니다. 티도 안 나. 그냥.
티켓 하나씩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 아, 이렇게.
와.
에서?
너무 좋다.
진짜 간 이런 거 하나도 없어? 순대밖에 없어? 진짜 맛있어. 오뎅에는 오뎅이 없, 아, 오뎅에는 오뎅이 없네. <laughs> 순대. 아, 할로윈이라고 또 저렇게 했네.
요즘 저희 통로에 위층 쪽에 내부 공사를 한다고 해서 굉장히 시끄러워요. 며칠째 영상도 찍어야 되는데 못 찍고 있고 또 꼭 영상이 아니더라도 <laughs> 여기 그냥 방에 있는 것만으로도요. 소음 스트레스 때문에 나가서 시간을 좀 보내려고 합니다. 완전 즉흥적으로 나가는 거여서 그냥 모자 쓰고 생얼로, 오늘 피부 상태가 괜찮아가지고 생얼로 그냥 나갈 거예요. 립스틱만 좀 바를까? 이거 이니스프리 무화과 무드 립바 무화과랜드. 이 정도만 발라주고.
오늘 생각보다 지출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뭘 샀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니스프리 립밤인데 green tea lip sleeping mask? 이렇게 한 통 다 비우고 세일하길래 하나 새로 샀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거 맥 싱글 섀도우 로얄 랑데부 컬러. 이거 진짜 옛날부터 사고 싶었는데 항상 품절이었다가 오늘은 마침 있어가지고 바로 구매했습니다. 요거 보면 알 수 있듯이 요번에 머그컵 하나 샀어요. 타라! 너무 귀엽죠? 아니 이번 겨울 MD가 되게 귀엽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냥 어머. 뭐가 묻어있긴 한데 아주 미세하긴 하지만 이 자국 같은 게 살짝 남아있어요. 보이시나요? 아무튼 이런 스타벅스에서 머그컵은 처음 사는 것 같아요. 짠! 또 이렇게 보니까 별로 산 게 없네. 아! 제가 손가락이 좀 작고 얇은 편이라 반지를 하면 다 잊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잘 안 사려고 하는데 요거는 요런 실반지 있죠? 요런 실반지는 그렇게 안 헐렁거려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얘는 진짜 아예 실에다가 그냥 실버 볼 같은 거 조금 있고 요거는 실버 볼에다가 여기 하트 펜던트가 아주 아주 작게 있습니다. 이 정도는 이렇게 털어도 안 떨어지고 잘 붙어 있습니다. 자라는 그렇게 실컷 입어보기만 하고 결국 아무것도 안 사왔어요. 일단 사진 찍어가지고 인스타 설문조사 그런 거 스토리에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그 결과 반영해서 좀 사보려고요. 그리고 그 옷들은 아마 요번 달은 좀 어려울 것 같고 12월 달 그 겨울 하울에 아마 등장할 것 같아요. 투표해주신 분들 미리 감사드리고
It's like a gift, it's about
진짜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브이로그 마지막 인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Monet might be too much and Van Gogh might take a while.
안녕!
But thank you for coming and thank you for trying to do anything to make me smile.